베드로는 사실 믿음에서 실패한 사람이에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여러분 넘어지고 때로는 우리가 곁길로 가기도 하고 믿음의 실패가 우리가 경험하기도 해요. 근데 베드로를 보면 여러분, 믿음에서 실패해도 구원은 계속된다 하는 것을 보여줘요. 여러분, 신앙생활 우리가 하다 보면 때로는 넘어지고 때로는 우리가 실수하기도 하고요. 실패하기도 하고 우리가 믿음이 있지만 좌절하기도 하고 때로는 주님 앞에 등을 보이기도 하는 거예요. 베드로가 그 도망하잖아요. 저주하고 예수를 저주하고 도망해요. 그래도 주님의 구원은 계속돼요. 그 베드로를 찾아가시잖아요. 오늘 우리가 신앙에서 야, 나는 틀렸어. 야, 나는 이제 믿음의 실패자야 라고 여러분 하더라도 여러분, 주님의 구원은 중단되지 않아요. 주님의 구원은 계속돼요. 마가복음 십육 장 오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무덤에 들어가서 흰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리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배우리라 하라 하는지라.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지고 보고도 믿을 수 없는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 여인들이 아, 예수님께 이제 아, 바르기 위해서 향품을 미리 사두어요. 아, 죄인들이 이제 십자가에서 이렇게 죽게 되면 향유를 붙지 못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여인들은 예수님이 죄인이 아니다 라고 하는 이 분명한 믿음이 있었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죄로 인해서 죽은 것이 아니고 그분은 죄가 없다. 그런데 그분이 죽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우리가 향품을 미리 사두죠. 그리고 안식 후 첫날에 안식 후 첫날에, 이제 우리로 이야기하면 이제 이 주일이에요. 안식 후 첫날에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에 무덤으로 이제 갑니다. 그러니까 이 무덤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묻혀 있는 바로 그것을 이야기하죠. 그런데 그 무덤은 공교롭게도 이 아리마대 요셉의 자기의 가묘였는 그곳은 큰 돌이 가로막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줄 자가, 우리 여자들이라 힘이 없는데 정말 힘 있는 사람들이 이 돌을 굴려주어야 되는데 이 돌이 이렇게 약간 경사가 되어 있어요. 이 돌문이. 그래서 이제 굴리면 이렇게 닫히게 되어 있고, 거꾸로 그걸 열려면 이제 경사가 진 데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더 힘이 들어가죠. 그래서 돌을 굴려줄 자가 필요한데 어떻게 돌을 굴릴까? 이렇게 이제 걱정 반 또 우리가 염려 반으로 무덤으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눈을 들어 보니까 벌써 돌이 굴러져 있었어요. 그래서 그 돌이 더 가까이서 보니까 돌이 얼마나 큰지, 근데 그 돌이 이미 굴려져서 열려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본문으로 저희가 연결됩니다. 오 절의 말씀에 보면 무덤에 들어가서 흰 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그 무덤엔 죽은 자 예수가 누워 있어야 되는데 한 청년이 우편에 앉아 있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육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런데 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 한 청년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한 천사를 이야기하는데 이 여인의 눈 속에서는 너무 놀라다 보니까 보통 이제 천사를 보면 이제 그 앞에 엎드리거나 아니면 우리가 어떤 경배의 자세를 갖는데 이 여인들이 너무 놀란 거예요. 천사를 보고도 그냥 한 청년으로 보게 된 거죠. 사람이 너무 놀라면 우리가 경황이 없는 거예요. 이 여인들이 너무 놀라서 이 천사를 보고도 그냥 하나의 청년으로 이렇게 볼 만큼 그들은 지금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다는 이 사실에 너무 놀란 거예요. 그래서 여인들이 이야기하는 가운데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그가 여기에 지금 누였던 곳이다. 그 시신이 있었던, 그 시체가 있었던 곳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아, 장례를 이렇게 치르고 가까운 지인이나 가족들이 장례를 아마 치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시체가, 우리가 시신이 누워 있는 거, 죽은 자가 누워 있다라고 하는 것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손가락 하나도 움직일 수 없잖아요. 그 누웠던 곳이라 라고 하는 것이죠. 누가 일으켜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 주님께서는 살아나셨다라고 말씀해요. 어떻게 보면 이 무덤으로 인해서, 빈 무덤으로 인해서 우리가 더 이상 움직이지 못하는, 걸을 수 없는 존재가 이제 걷게 되었고 움직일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분이 이 무덤에 여기에 계시지 않는다. 죽음이 그를 가둘 수 없었고 아무리 큰 돌이라도 그를 가둘 수 없었다. 그를 가둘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예요. 죽음조차 그를 가둘 수 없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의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살다가 보면 야, 정말 이러다 내가 죽겠다라고 하는, 자, 정말 이 자리가 내가 죽음의 자리, 그렇게 느껴질 때가 있죠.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부활의 주님이 돼서 정말 이러다 죽겠다 싶은 그 자리에서 우리를 일으키시는 주님이 되어 주셨어요. 여인들의 반응을 우리가 좀 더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인들의 반응이 지금 굉장히 놀랐죠. 그런데 팔 절에 가서 저희가 보면 여인들의 반응을 보면 우리가 이렇게 연달아서 얘기 나옵니다. 몹시 놀라 떨며, 몹시 놀라 떨었다 라고 이야기하고, 그리고 무덤에서 나와서 도망하였다. 그리고 무서워서 중간에 가다가 누구를 만났는지 그 만나는 사람들에게도 아무 말도 못하였다. 여인들의 반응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놀람과 두려움이에요. 너무나 놀랬고 두려움으로 쌓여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활을 목격한 여인이 기쁨이 아니라, 그 황홀함에 감사함이 아니라 놀라고 두려웠다. 이게 부활을 처음 목격한 여인들의 반응이었어요. 너무나 놀랍고 너무나 무섭고 너무나 두려웠다. 도망하였다. 그 무덤에서 도망하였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다른 성경을 보면 넋을 잃었고 벌벌 떨었고 무덤에서 도망하였다. 그들은 보고도 믿을 수가 없었어요. 자신들이 보고도 믿을 수가 없었고 들어도 전할 수가 없었어요. 이게 부활을 처음 목격한 여인들의 반응이었어요. 마가복음 구 장 오 절에서 육 절을 보면, 그러면 여자들만, 여자들이기 때문에 그랬을까? 아닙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선생님, 여기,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겠습니다. 우리가 천막 셋을 세우겠습니다. 하나는 선생님을 위해, 하나는 모세를 위해, 그리고 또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입니다. 베드로는 무엇을 말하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두려움에 빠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게 변화산 사건이거든요. 변화산에서 이제 그 속에서 모세와 엘리야가 그 속에서 내려와서 같이 예수님과 함께 있는 모습을 보고 너무나 무서운 베드로가, 그 장정 아니겠어요? 그 베드로가 무엇을 말하는지 알지 못했다. 왜냐하면 그들이 두려움에 빠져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서 행하시는 이적과 기적을 보면, 야, 얼마나 막 우리가 너무나 보고 싶고, 야, 그때 그걸 보면 얼마나 우리가 기쁠까 이런 생각하지만, 오늘 사실은 그 속에서 우리가 두렵고 놀란 것이 우리의 솔직한 반응이라는 거예요. 이들이 지금 이 베드로도 자신이 너무나 두려워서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 횡설수설을 했다라고 얘기해요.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의 말문을 닫게 만들고 두려움이 가장 극적이고, 어떻게 보면 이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이 가장 극적이면서 온전한 말씀의 성취인 이 부활의 자리에서 이 여인들을 도망하게 만들었어요. 오늘 이 마가복음은 우리가 팔, 육, 십육 장 이십 절로 맞춰요. 성경을 보면. 그런데 구 절에 이렇게 큰 가로가 나옵니다. 이 말은 이 마가복음은 이 팔 절로 끝난다는 거예요. 원문에는. 그리고 구 절 이하부터 이십 절까지는 나중에 서기관들에 의해서 성경이 이제 사본으로 계속해서 옮겨지는 중에 이것이 덧붙여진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여러분이 마가복음에 관해서 이제 좀 주석, 주석이 있는 이런 것을 찾아서 이렇게 보면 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주석 자체가 없는 그런 주석서들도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주석서가 지금 몇 개 있는데, 아, 그 중에 영어 주석이 한 몇 질 있어요. 근데 구 장, 이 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주석 자체가 없어요. 주석 자체가 나오질 않아요. 그냥 팔 절로 맞춰요.
이것은 학자들이 볼 때 팔 절로 여기서 원문에는 마치지고, 그리고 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나중에 덧붙여진 걸로 그들이 확신하기 때문에 더 이상 주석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성경을 우리가 볼 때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이렇게 성경이 끝나요. 너무 당황스럽잖아요. 세상에 가장 극적이고 너무나 놀라운 이 부활의 소식에 막 기쁘고 막 기뻐 날뛰고 그러면서 정말 환호하고 이런 모습으로 우리가 부활을 마치든지 아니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만나는 것으로 극적인 이런 클라이맥스가 있어야 되는데 너무나 놀라고 두려웠더라, 도망하였다 라고 하는 것으로 이 마가복음을 마치는 거예요. 야, 이게 도대체 부활이 뭐길래 이럴까 라고 하는 이런 부분이죠. 우리가 어떻게 보면 부활의 현장처럼 하나님이 하신 일에, 그 놀라우신 일에 우리의 솔직한 반응은 두려움과 놀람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죠. 상식 자체를 흔들어 놓는 이 엄청난 일이 일어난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영적으로 우리가 이제 성장하는 가운데 우리는 때로는 귀신이 두렵고 병이 두렵고 때로는 치매 걸리는 것이, 야, 내가 나이가 들어서 치매가 걸리지 않아야 되는데 치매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 가난과 불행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그런데 더 큰 두려움이 지금 이 여인들이 이 부활 앞에서 경험하고 도망한 것이에요. 그렇게 믿음이 좋고 예수님이 죄 없이 돌아가셨기 때문에 우리가 향수를 부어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준비했던 이 여인들조차도 이 부활 앞에 도망할 수밖에 없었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칠 절에 가서 보시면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이렇게 말씀해요. 갈릴리로 가시나니. 근데 보면 제자들과 베드로, 베드로도 제자잖아요. 그런데 이 천사가 이야기하기를 제자들과 베드로, 베드로를 따로 구별해서 콕 집어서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앞에서 우리가 베드로가 어떻게 했어요? 예수를 세 번이나 부인했던 그 장본인이잖아요. 세 번이나 부인했던, 어떻게 보면 도망했던 제자 베드로잖아요. 그래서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베드로는 사실 믿음에서 실패한 사람이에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여러분 넘어지고 때로는 우리가 곁길로 가기도 하고 믿음의 실패가 우리가 경험하기도 해요. 근데 베드로를 보면 여러분, 믿음에서 실패해도 구원은 계속된다 하는 것을 보여줘요. 여러분, 신앙생활 우리가 하다 보면 때로는 넘어지고 때로는 우리가 실수하기도 하고요. 실패하기도 하고 우리가 믿음이 있지만 좌절하기도 하고 때로는 주님 앞에 등을 보이기도 하는 거예요. 베드로가 그 도망하잖아요. 저주하고 예수를 저주하고 도망해요. 그래도 주님의 구원은 계속돼요. 그 베드로를 찾아가시잖아요. 오늘 우리가 신앙에서 야, 나는 틀렸어. 야, 나는 이제 믿음의 실패자야 라고 여러분 하더라도 여러분, 주님의 구원은 중단되지 않아요. 주님의 구원은 계속돼요. 그게 우리가 베드로예요. 여러분, 실패했어도 구원은 계속된다. 그게 부활이에요. 오늘 갈릴리의 이제 제자들을 먼저 이제 말씀해 보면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여기서 처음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사 장, 우리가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내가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내가 살아난 후에, 이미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이 말, 약속의 말씀을 주님께서 다시 반복하신 거예요. 이미 그 약속을 하셨어요. 때로는 우리가 약속을 어떻게 하죠? 지킬 수 없는 약속. 듣기 좋게 하는 약속들이 있죠. 공수표 같은 약속들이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우리가 그 약속 속에 주님은 반드시 그 약속을 지키시고 그 약속을 이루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보게 돼요. 주님의 이 말씀은 죽음을 건너서 부활하셔서 이루시는 약속의 말씀, 우리 가운데 하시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갈릴리가 어떤 곳이에요? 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의 말씀을 우리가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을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갈릴리가 어떤 곳입니까? 제자를 부르신 곳이었어요. 제자들을 부르시는 곳. 그리고 그들의 삶을 완전히 바꿔서 이제 고기를 잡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시는 그 부르심과 소명이 있는 그런 자리가 갈릴리예요. 삶의 실패가 있고 믿음의 실패가 있어도 다시 그 자리, 처음 그 자리에 부르셨던 그 자리에 찾아가셔서 그들을 다시 부르시는, 다시 일으키시는 주님의 약속을 보게 돼요. 여러분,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이 약속은 삶에서 우리가 실패했어도, 믿음에서 실패했어도 주님의 약속이 우리 가운데 계속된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의 칠 절에 다시 가서 보시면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가 요한복음을 보면 창조자로 나오고 말씀하신 대로, 그분이 말씀이셨어요. 말씀으로 존재하셨어요. 그리고 그분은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근데 그분이 우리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말씀하시죠. 말씀대로 일어나셨고 말씀대로 우리가 가서, 너희가 가서 배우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우리가 출애굽기를 보면 계속 반복되는 그런 어구들이 나옵니다. 이 문구들이 나와요. 계속해서 반복되는 게 모세와 하나님 사이 속에서 출애굽기 육 장 십 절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성경을 읽다 보면 계속해서 이 말씀이, 특히 이 모세오경에 우리가 보면 출애굽 이후에 계속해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게 계속 반복돼요. 이거에 대한 모세의 반응이 무엇이냐면 이것도 반복되는데 출애굽기 사십 장 십육 절에 모세가 그같이 행하되 곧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이게 반복됩니다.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이게 계속 주거니 받거니 반복해요.
이게 성경을 써나가는 거예요. 모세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말씀을 모세는 명령으로 받아들였어요. 주님의 말씀을. 그래서 모세에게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이게 모세의 삶이었어요. 말씀을 하신 것을 들었고 그 말씀하신 그대로 다 행하였더라. 이게 모세의 삶이었어요. 이게 예수님의 삶이기도 해요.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행하시는, 오늘 이 모세의 삶처럼 예수님의 삶처럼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길 원하시느냐. 말씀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말씀하신, 우리 가운데 약속하신 모든 것들이 우리를 통해서 다 성취되었더라. 말씀대로 이루었더라. 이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다시 세우고자 하는 바로 그 자리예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말씀 속에서 이 마가복음이 팔 절로 끝나고 그 이하가 없는 것은 아마도 이 마가복음을 많이 읽어요. 당시에는 성경을 우리가 지금처럼 많은 책들을 발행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책을 이제 돌아가면서 읽습니다. 마가복음을 계속해서 교회에서 이제 낭독하고 읽어요. 그러면 팔 절까지 왔어요. 자, 이제 성경을 읽었는데 구 절부터는 우리의 이야기를 한번 나눠봅시다. 나의 부활, 우리의 부활을 나눠봅시다. 그래서 각자 이야기를 나누는 거예요. 내가 경험한 부활이 이렇습니다. 팔 절까지 성경을 읽었던 그들이 이제 둘러서 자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의 이야기. 내가 본 것, 내가 직접 경험한 것, 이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도행전은 이십팔 장으로 끝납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으로 끝나요. 그런데 사도행전 이십팔 장에 보면 이게 다 끝났다 이런 느낌이 없어요. 이십구 장이 나와야 될 것처럼 이십팔 장을 딱 맞춰요. 이 사도행전을 지었던 누가는 어떤 의도로 이십팔 장을 끝내는 것처럼 끝내지 않았을까? 그것은 성령의 역사가 중단되지 않고 이십구 장, 삼십 장 계속해서 성령의 역사는 지금도 계속된다 라고 하는 것을 그의 기록을 통해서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성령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계속된다. 초대교회 역사로만 끝나지 아니하고 현대교회에서도 우리의 삶을 통해서 계속되어진다. 이것을 말씀하기 위해서 이십팔 장을 우리가 그렇게 끝낸 것 같지 않게 끝낸 거예요. 이 마가복음도 그런 거예요. 우리가 이 누가복음처럼 이게 끝낸 것 같지 않는 끝낸 거죠. 여자들이 몹시 놀라 팔 절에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부활은 그렇게 놀라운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한편으로. 야, 주님이 도대체 누구이시기에. 풍랑을 잠잠케 했을 때 제자들이 다 놀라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두려워했어요. 도대체 이분이 누구이시기에. 바다 위를 걸어오신 예수를 보고 제자들의 반응은 두려웠어요. 무서웠어요. 여러분, 우리의 상식을 깨고 우리가 생각의 수준을 넘어서면 인간이 반응하는 가장 원초적인 반응은 놀람과 두려움이에요. 부활은 바로 그런 것이에요. 근데 이 놀람과 두려움이 우리 가운데 기쁨이 되고 감사가 되고 하는 이 다음은 구절이죠. 여러분, 우리 가운데 부활이라고 하는 것 오늘 우리 가운데 있어요. 여러분, 믿기 어렵기도 하죠. 어떻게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나? 아니, 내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다고 믿어지지 않을 수 있어요. 너무 당연한 거예요. 빈 무덤을 본다라고 하는 것은 무서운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감사로 바꾸고 이것을 기쁨으로 바꾸는 부활하신 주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어요. 이 놀람과 두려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이제 더 이상 놀라고 두려울 일이 아니라 주님께서 행하실 그 많은 것들을 기대하게 하시는 이 전환점이 부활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부활을 살아가는 우리 속에서 우리의 이야기, 정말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 주님을 만난 우리의 이야기, 정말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간 우리의 이야기, 그래서 우리가 주저앉았던 곳에서 야, 이 기쁨의 소식을 듣고 내가 일어나서 살아가는 이야기, 여러분, 여러분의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입니까?
부활의 이야기는 여러분에게 어떤 이야기예요? 그 이야기를 주님과 함께 써 내려가라. 그 신비의 삶, 주님과 함께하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시는 그 주님과 함께 만들어가는 심연막측하고 놀라운 이야기, 그 아름다운 이야기를 써내려가라고 이 마가복음은 이 팔 절을 딱 끝낸 거예요. 여러분, 부활이 단순하게 믿기 어려운 이야기, 너무 놀라운 이야기로 끝난다면 더 이상 쓸 얘기가 없겠죠? 이 놀람과 두려움이 주님 안에서 기쁨이 될 때, 감사가 되고 소망이 될 때 우리가 써야 될 많은 이야기들이 있을 거예요. 여기서 그치지 않아요? 이 이야기는, 부활의 이야기는 계속돼요. 저와 여러분이 부활의 아름다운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더 놀랍게 써내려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